자, 오늘 플래닛주 뭐 한 거야 이 사람? 컨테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예. 참가번호 일 번 망한 동물원 탈출을 하겠습니다. 미리치님께서 만들어주신 삼공육 보충된 분부대입니다. 자, 참가번호 삼 번 등산하러 온 나락입니다. 수타 자장면씨의 토탈워 닥치라는 소리입니다. 참가번호 오 번 조삼 죽었어! 존나 난리친. 다음 분 보러 가겠습니다. 자, 참가번호 와, 연두색님 작품입니다. 소감: 삼 일 만들던 거 갈아엎고 만들었는데 이런 공모전은 처음이라 재밌었다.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오래오래 해먹읍시다 웁님. 세 종류의 동물에게 알비노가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와우. 아, 일단 전체적으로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와, 이 사람도 <laughs> 미쳤구나. 들어가 보시죠. 일단 여기가 입구 Owner of Forest. 자, 여기 쪽으로 쓱 가보면은 어, 화장실, 화장실 깔끔해. 이거 어떻게 했냐 이런 거. 야, 이런 거, 이런 디테일한 거. 이야, 곰? 오! 회색 곰 알비노다. 우와, 야들리 알비노 하나 찾았습니다. 총 세 마리 있다 그랬거든요. 버닝랜드, 불타는 땅. 하, 이거 씨발 꽃 하나하나 다 넣어놓은 것도 대단하다. 대단해. 여기가 이제 들깨. 옛날에 동물 프로그램에서 얘네들 보고 존나 귀여워서 키우고 싶었는데 여기가 기차 타는 곳인가봐. 야, 이런 거 타고 투어도 할 수 있는 거야? 슉 들어가서 레일 쭉 따라가지고 어? 길막을 했네? 띠띠! 너 때문에 운행이 안 되잖아. 아, 이거 살짝 설계 미스? 어어어! 아!
넌 못 지나간다.
<laughs> 드디어! 간다! 빨리 가, 빨리! 좋아, 좋아. 와, 코끼리! 우와. 안녕. 야, 코끼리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으면 대박이긴 한데. 잘 만들었다. 여긴 뭐야? 타조. 어, 아, 아, 아. 자, 여기로 가겠습니다. Primate time. 음, 영장류 관련. 여긴 뭐야? 일본 원숭이. 야, 컨셉 잘 잡았다. 이 건너편에는 오, 와우. 직접 들어가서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네. 야, 개재밌겠다 진짜 이런 동물원. 와. 그 다음에 자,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Snowy Day, 눈 내리는 날. 쏙 들어가면 옆에 간판 들어가 이쁜 거 다 붙여놓고 쭉 내려가면 또, 또 여기 눈 덮인 곳이라서 군데군데 이렇게 하얀색 컨셉을 잘 잡았어요. 바닥도 그렇고.
야, 난 이런 거, 난 내가 내 동물원에 만들고 싶었던 게 이런 거였어. 근데 난 도저히 똥손이라 만들 수가 없겠어. 어, 잠수한다, 잠수한다. 이거지. 존나 귀여워. <laughs> 자, 이제 대망의 이 돔. 와, 이거 개쩐다. 이거 어떻게 했냐? 와, 이거 이렇게 박은 거야, 돔을? 와, 어질어질하다. 어질어질해. Green Hell, Deep Jungle, 크, 디제이. 와, 이거 어떻게 했어? 존나 신기하다 진짜. 돔이라는 건축물 자체가 있는 게 아니잖아. 심지어 소리도 울려요. 내가 볼 땐 알비노 악어가 하나 있을 것 같아. 야, 너 알비노냐? 맞네, 얘 맞다. 오, 오씨, 존나 크다. 어, 얘도? 얘도 알비노야? 알비노가 둘이야? 여기도 알비노 있어? 차다. 테레사. 와, 야, 잘 봤습니다. 연두색님 잘 봤고요. 야, 이거 돔 진짜 대단하네요. 자, 다음은 임땡땡씨. 예, 본명 참가해주신 분이고요. 오, 살짝 여기도 대칭충이네. 극한의 대칭충이네. <laughs> 자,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이거 뭐죠? 아니 <laughs> 잠깐만, 아니, 쓰레기통 이렇게 시작부터 <laughs> 이게 이제 극한의 깔끔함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깔끔하고 대칭 무조건, 불편함은 절대로 존재해서는 안 된다. 그런데 대칭충 치고는 중구난방으로 놓은 게 아닌가. <laughs> 씨발. 야, 이 정도면 병이야. 쓰레기통만 보게 되잖아. 쓰레기통 얼마나 놓은 거야? 야, 이 미, 이거 다 쓰레기통이야? 미친 거 아니야? 관객보다 쓰레기통이 더 많아. 뭐야? 결벽증이야? 혹시 이거 그 에이아이가 만든 건가 싶을 정도로 뭐 약간 미래의 그런 삭막한 느낌의 도시를 보는 느낌이에요. 자, 여기 기린존, 음, 평범스, 여기 이제 파충류존. 어, 고릴라. 어, 얘는 왜 그 외국, 외국 고릴라야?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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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랄? 개새끼가. <laughs> 뭐하냐 이 새끼 이거? 이름이 원래 저랬다고? 브랄이었다고 이름이? 본인은 그렇다는데, 예. 일단 알겠어. 아, 코뿔소존. 근데 여기는 코뿔소를 어떻게 봐요? 이거 코뿔소 어떻게 봐요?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야! 코뿔소 어떻게 봐? 오호, 개판이네 이거. 야, 코뿔소 보려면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게 <laughs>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자, 여기가 이제 약간 심혈을 기울여 만든 메인 그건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약간 식물원인 건가? 어... 뭐죠 이게? 아니, 어, 화려해. 외관 좋고. 여기 혹시 지하에 막 어마어마한 게 숨겨져 있다거나 할 거 없어서 만들었다고? 네, 이렇게 해서 임땡땡 씨 거 잘 봤습니다.
자, 용신이님의 동물원 되겠습니다. 맵 용량이 무려 오십이 메가. 와, 잠깐만. 아, 나 여기만 봤는데 이거 전체 다 올린 거야? 와, 뭐야 여기. 와. <laughs> 자, 제가 딱 입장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가보죠. 아니, 이런 마법 같은 곳이라서 이렇게 또 벽을 뚫고 들어가는구나. 딱 들어서자마자 일단 자연 생태공원의 느낌을 딱 주면서, 여기 뭔가 동물원이라기보단 그냥 공원 같다. 어? 뭐야? 아하. 자, 일단 요 레일을 쭉 따라서 한번 가보죠. 와, 이런 데 있으면 진짜 존나 재밌겠다. 와, 뭐야? 와! <laughs> 와, 미쳤냐고. 뭔가 이 사람은 약간 동물원의 기능보다는 그냥 전체적인 조화를 하나 보여주고 싶었던 모양인 것 같은데. 오, 뭐야 이게? 씨에스가 뭐지? 여기는, 아, 사자우리. 아, 아, 이 개. 아, 사자, 사자우리 씨에스. 아, 오케이. 이렇게 싹 가면은 한 바퀴 돌면서 사자들의 생태를 확인할 수 있는. 근데 약간 동물 숫자가 넓이에 비해서 그렇게 막 많지가 않은 것 같아. 내 생각인데 이 사람이 이 지형지물을 만드는데 너무 영혼을 태운 것 같아. 이 사람은 풍경에 모든 걸 걸었어 지금. 동물원은 살짝 이제 우선순위에서 밀려난 것 같고 풍경에 모든 걸 걸었어. 자, 여기 길이나 있어. 오, 이거 뭐야 이게? <gasps> 우와. 야, 여기에 또 이런 볼거리를. 아, 그런데 아, 길이 그래요. 이거 참 복잡하죠. 개빡치거든요 이거. 최대한 많이 그 노력을 <laughs> 하셨는데 이 게임이 워낙 길이 지랄 맞아가지고 도로 뚫는 게. 야, 근데 이 분위기 하나만큼은 진짜 끝장나네요. 여기 위에 야 조명에다가 와, 이런 조명은 또 어떻게 다른 거야? <laughs> 참 대단하다 진짜. <laughs> 어, 야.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와, 사실 동물은 그냥 거들 뿐이고 그냥 운동 코스 같네요 진짜로 그냥. 아니 진짜. 아, 나 이거 유튜브 영상에서 이런 거 본 적 있어. 이런 등산로 막 가면서 힐링하는 그런 등산로 소개하는 유튜브 본 적 있어. 이런 느낌. 싹 올라가면은 정상. <laughs> 아, 미치. 너 이거 동물원이 아니구나. 너 그냥 참가하려고 동물 몇 마리 집어넣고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했구나. 자, 드디어 정상의 만년설과 함께 여러분들을 반기는 풍력발전소. 야, 여기가 직원, 아니 씨야 이게 <laughs> 아니 직원이 여기 있어? 야, 이 직원을 이렇게 격리시켜 놓으면 이걸, 그럼 직원이 아까 그 사자 거기까지 내려가려면은 지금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리로 가야 된다는 소리야? 아, 난 아까 처음에 맵 바깥에서 이거 봤을 때 무슨 여기 무슨 모노레일 같은 거 이렇게 타고 오는 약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여기 그냥 생으로 올라오는 것이었네 이게. 어? 여기 까딱 잘못하면 그대로 황천길이네 여기 그냥. 여기 관객이 안 오는 게 아니라 못 와. 아무튼 뭐 아무튼 다시. 야, 여긴 또 죽이네. 여기 기린이 있네. 야, 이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네요. 와, 아니 씨발, 대체 뭔 짓을 해놓은 거야 도대체. 직원용 통로야 이거? 직원들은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이쪽으로. 어? 잠깐만, 여기 전체적으로 장벽이 많이 노화됐는데? 오, 장벽에 다 금이가 있어요. 허허, 이거 제가 볼 땐 지금 저 수리공이 저기서 출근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오다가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아 씨발 체력 다해서 다시 퇴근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일단 풍경적으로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으나 이건 사실상 이제 동물원의 기능을 하고 있다고 하기에는 좀 어렵다. 아, 이게 약간 빛 좋은 개살구였다. 잠깐만, 동물원 그거 이거 좀 봐야겠다. <laughs> 웃지마 만든 놈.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A 괜찮아요? 아, 안 괜찮아요. 제가 분명히 제 기능을 하는 나만의 멋진 동물원이라 그랬지 이거는 <laughs> 동물원의 기능은 하지 못하고 있잖아 지금. 작품명 빛 좋은 개살구. 아, 근데 이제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인정한다. 여기서 딱 봤을 때 그 웅장함은 진짜 인정하고 여기는 진짜 인정한다. 여기는 여긴 개오졌다. 그러나 동물원은 아니다. 환경점수 십 점, 동물관리 삼 점, 시설 운영 빵 점. 저까지 올라갈 직원을 생각하면 눈물이 납니다. 자, 유나방개님의 동물원입니다. 자, 오, 이 맵은 참고로 용량이 오 메가입니다. 지형투를 전혀 손대지 않은 것 같고요. 오, 깔쌈하게, 오, 적당적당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전경은 요런 느낌이고요. 오호, 가볍게 봐달라. 아, 싫어요. 자, 봅시다. 자, 딱 들어서서 이제 복작복작해요. 에이티엠기 놓고 이게 돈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죠. 지금 돈 뽑아라. 뽑고 가는 게 좋을 거다라고 강력하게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오, 야, 어, 이런 거, 어, 괜찮은데? 오, 야, 이뻐, 이뻐. 아기자기한 게 괜찮네. 네, 근데 살짝 아쉬운 점은 이게 <laughs> 동맥경화가 사람이 왜 이렇게 몰리지 여기? 매점에 고민을 많이 했, 한 모양이에요. 이쁘게 꾸미고 싶은데 맘처럼 안 되고 <laughs> 그렇다고 지저분하게 하긴 좀 그렇고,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잘 맞춰놓은 느낌이에요. 좋습니다. 정갈하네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쪽으로 가면은 자, 여기에 어, 자, 공작. 어? 잠깐만, 이 공작이 아니지 않나 이거? 홍학이죠? 자료 전달의 오류. 일단 뭐 동물들은 아주 만족하면서 잘 살고 있고, 어, 요, 요로, 에? 어라? 응?
이, 어라? <laughs> 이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이거 불편. 자, 살짝 옮겨드릴게요. 자, 근데 잠깐만, 사천육백 명? 여태까지 나왔던 동물원 중에서 인구가 가장 많았던 것 같은데? 아, 올해 개장해놔서 그래? 아, 정말 그냥 enjoy 했구나. 아, 좋아요. 좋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일시정지 해놓고 막 디자인하고 막 거기에 열중할 때 이 사람은 정말 게임 자체를 즐겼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훌륭한 마인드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즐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몇 터졌구나, 입구가. 어, 호랭이. 야, 오, 좋아. 어. 아, 또 호랑이 우리의 또 차려놨네, 여기는 또. 아까 그건 정보 전달에 오류가 많네, 그러면. <laughs> 여기 호랑이 해놓은 거 보면은 착각했나 보네. 여기 가서 여기 쪽으로 가면 여기 또 레서 판다. 오, 간판 쪽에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어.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싹 넘어가 보겠습니다. 딱 이거 맛있는 거 하나 먹고, 어, 이거 이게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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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존나, 예, 굉장히 화가 많이 났을 것 같아요. 예. 지금 <laughs> 아마 예, 자꾸 하늘을 한 번씩 쳐다보는 게 그래 보입니다. 굉장히 바빠 보이죠? 깔끔하게 잘하셨다. 광장도 잘 돼 있고, 근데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 어, 굉장히 깔끔하고 정말 재밌게 잘 즐겨주신 것 같아서 좋네요. 잘 봤습니다. 다음 동물원으로 가시죠. 자, 항아미님의 동물원 되겠습니다. 맵 용량은 십이 메가. 아, 그러네. 아, 우, 랜드, 요. <laughs> 근데 정말 죄송한데 지저분하게 좀 일단 내려가서 확인할게요. 예. 자, 일단 딱 입구에 딱 들어섰을 때, 야, 잠깐만, 이거 왜 오천 명이나 돼 사람이? 아니 여기 뭐야, 무슨 일이야 여기? 뭐야 이거? 이거 타러 온 거야? 어, 다 이렇게 다 이렇게 밀어버리고 싶어 이렇게. 야, 여기 뭐 출입금지 해놓은 것도 아닌데 여기, 여기는 뭐 그냥 아무도 존나 횡하네 씨. <laughs> 뭐 이래. 여기는 손님들도 이상한데? 이게 그렇게 인기가 좋나? 나 한번 타봐도 되나 이거? 나 탈래. 뭐야? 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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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데? 이 직원 아니야? 뭐야? 잠깐만, 이 새끼 육 개월 전에 곤돌라, 설마 이거, 설마 이 새끼 육 개월 전부터 이러고 있었던 거야? 아니지? 설마! <laughs> 집에 가는 중인데 곤돌라 타고 집 갈라 그러는데 못 가. 야, 곤돌라 탑승권 정말 싸다 하고 왔는데 <laughs> 육 개월 기다려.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오오오오오오오. 아니 이걸? 드디어 육 개월 만에 집으로 간다. 육 개월 동안 감금되어 있다가 이제 자유를 찾아서 집을 향해 가는 사람들의 모습. <laughs> 설마 저 기차도? <laughs> 이거 뭔가 이상한데? 어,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아 지금 예, 아 지금 존나 컨트롤 중이거든요 지금. 지금 화장실에 안 가면 터질 거야 제 생각인데. 지금 화장실을 거의 그 정도 참았으면은 제가 볼 때는 괄약근으로만 오백 칩니다. 괄약근이 얼마나 센 거지? 존나 뛴다 존나 뛴다. 급하다 급하다. 아 화장실 먼저? 아 인정이지. 아, 아니야? 어디가 이 새끼들. 아니 야 니네 이 새끼들 왜 화장실을 안 가는 거지? 화장실 그렇게 급한데? 이거 화장실 맞지? 이거 사실 화장실 껍데기만 있거나 그런. 야, 왜 화장실에 사람이 없어? 에? 한 명도 안 갔는데 여기? 이거, 이거 뭐야? 왜, 왜, 왜 이렇게 된 거지 동물원이? 잠깐만! <laughs> 집에 간다며! 집에 가는 중이라며! 이거 뭔가 이상해 여기 애들. 잠깐만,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어, 집에 가는 애들은 가는데? 어? 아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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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이런 미친! 이거! 아니 <laughs> 야! 뭐해! 못 가잖아 얘네! 어쩐지! 아니 미친 이게 뭐야? 왜 여기 아무도 없나 했어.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바꾸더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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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러면 이제 씨바 저기서 이제 우글우글 존나, 어, 저 뭐 뛴다 저기. 야 저기 뭐 오는데. <laughs> 저기. 와 씨바. 예, 뭐 잘 봤고요. 예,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뭐 재밌었어요. 어, 재미는 있었습니다 확실히. 어, 잘 봤고요. 아까 걔네 갔겠지 잘. 행복해라. 컨테스트 마지막 참가자, 무려 로딩 시간 십 분, 씨피유 백 퍼센트 돌파, 참가번호 십일 번 화석표본님 동물원 되겠습니다. 이거 근데 죄송한데, 진짜 죄송한데 이거 튕기면 다시 볼 자신 없거든요? 아니 대체 <laughs> 뭐 하신 거예요? 어이가 없네. <laughs> 네, 전설의 고향이라고 하는데 맵 이름이 이게 일단 알겠습니다. 자, 일단 개장은 안 했네요. 개장하는 순간 이거 크래쉬 납니다 이거. 근데 이거 프레임 끊겨서 뭐 보겠나? 그냥 눈으로 예술품 감상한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씨. 아니 이거 다 보려면 이거 하나만 한 두세 시간 잡아먹겠네. 어, 들어오면 이렇게, 야, 아니 그 잠깐만, 이, 이런 게 있었어 플래닛주에? 잠깐만, 이거 하나에 지금 사물 오천 개가 들어간 것 같은데. 자, 일단, 일단 여기 싹 들어가면은, 와, 내 느낌 물씬 난다. 아니, 나 이거 플래닛주로 안 보이는데 게임이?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것도 이렇게 너무 잘 만들면은 제가 멘트 칠 게 없거든요? 어이가 없어서 그냥 저도 구경하고 있는 느낌이라 동물보다는 건축 쪽에 지금 눈이 돌아가는 상황인데? 아니, 이거 이런 문이 있나 이거? 아, 보이네. 잠깐만, 설마 야, 씨발, 이거 하나하나 다 붙인 거야? 쟤 여기다 뭔 짓을 해놓은 겁니까? 와, 이거 어디서부터 어떻게 봐야 되는 거지? 어, 어, 멈추지 마, 제발. 이거 멈추지 마, 제발. 부탁이야. 이거 다시 로딩할 자신이 없어. 내가 볼 때는 이거 시간 더 줬으면 진행을 못했을 것 같은데. 아, 피똥 안 쌌나 이 사람 만들면서? 이런 데까지 신경을 썼다고? 씨발, 어디 한 군데 놓친 곳이 없네. 놓친 곳이 없어. 와. 와, 이건 또 뭐냐? 미친 거 아니? 와, 여기에 동물이 여기에 미친. 아니, 어케함 이거. 와. 와. 개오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라고? <laughs> 이걸 대체 뭐라고 감탄사 이외에 뭐 할 말이 없어서 그냥. 아니, 이거 지금 제작자분 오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이 주 만에 다 만들었어요? 너무 잘해가지고 지금 살짝 의심될 정도인데 하루에 몇 시간씩 만드셨어요? 하루에 여섯 시간씩 밖에? 아, 뭐 여섯 시간도 엄청난 거긴 한데 그냥 재능이 남다른 건가? <laughs> 여기도 이제 여긴 시설, 직원들 시설이 있고 문제는 여기입니다. 이거 이렇게 <laughs> 프레임이 박살이 나는데 여기가 이게 대체 뭘 한 건지 모르겠는데 와, 아니 <laughs> 씨발 이게 와, 와, 호랑이, 와, <laughs> 잠깐만, 여긴 뭐야? 호랑이 쉼터야? 야, 어떻게 이렇게 살렸지? 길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동양풍의 호랑이 정말 완벽하게 이런 길을 우리 안에 넣을 생각을 한 게 진짜 졸라 대단한 것 같아. 나 이 게임에서 호랑이가 이런 그 포장도로 뛰어다니는 거 보는 거 처음인 것 같아. 이거 봐, 이것도 야, 이거 <laughs> 대박이다. 이거 두 개 이렇게 해갖고 태극무늬로 만들었구나. 와, 씨, 어디까지 갈 거야 도대체. 진짜 여기 그냥 내가 살고 싶을 정도네요 진짜로. 들어가 쉬어봐. 보자. 양반일세, 양반이야.
그냥 그림이네. 이거 호랑이 존이었어. 여기로 가면은 옆에 뭐가 있는데, 늑대! 늑대랑, 우와, 공동묘지 컨셉. 야, 전설의 고향이 그래서, 와, 대박이다. 그래서 전설의 고향이라 그랬구나. 와, 씨. 아이디어 개 좋다. 야, 이런 거 다 이렇게 떨고 놓은 거야? 개 잘했다. 에? 어, 야, 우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진짜 만든 거 맞죠? 님? 이거 본인이 직접 만든 거 맞죠, 이거? 뭐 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 진짜로. 그냥 창조해냈어. 재창조. 아니, 근데 이렇게 퀄리티가 높은 그런 컨테스트가 아닌데, 이게, 이게, 이거 이제 서로 이렇게 좀 이제 웃자고 이렇게 한 건데, 이거는, 와, 와, 장승? 이거, 이런 것도 있었나? <laughs> 잠깐만, 설마 장승도 만듦? 이게 빠지는 곳이 없어요. 보통 이제 풍경에 신경을 쓰면 동물이 좀 신경을 못 쓴다거나 동물 쪽에 신경을 쓰면은 이제 또 그렇긴 한데, 야, 자, 이제 밤배경 한번 볼게요. 너무 됐나? 요, 야, 이쁜 거 봐. 와, 야, 이거 봐. 불 들어온다, 이렇게. 자. 와, 진짜 개 이쁘다. 어? 야, 빨리 저기 묘지 갈래, 난. 안 돼, 끊기지 마! 와, 장승! 조명! 와! 오. 오, 뭔가 느낌, 느낌 있어. 와. 음, 야, 이쁘다. 레전드인데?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 하면서 조명 그렇게 막, 막 좋다고 못 느꼈는데 또 이게 또 손이 다른 사람이 만들면 또 이렇게 이렇게 되는군요. 오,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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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오, 진짜 미쳤다, 미쳤어. 이야, 이거 뭐 감탄사 말고 필요가 있습니까, 이거? 야, 씨. 와, <laughs> 진짜. 아니, 뭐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는데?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참가번호 십일 번 화석표본님이셨고요. 네, 정말 대단하다고 밖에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무결점. 네, <laughs> 말 그대로 무결점.
자, 이제 투표를 해야 되는데 일, 이, 삼 등을 뽑기로 했잖아요. 이거는 뭐 굳이 투표를 하지 않아도 일 등이 누군지는 추려졌다고 봅니다. 여기에 이 있는 사람은 없죠. 괜히 길게 끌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 등은 일단 화석표본님으로 제가 직접 정하겠습니다. 예, 굳이 투표하지 않아도 알아서 판단이 다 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자, 일단은 화석표본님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네, 사실상 이제 이, 삼 등 싸움이 되는 건데, 님들 기억은 나세요? <laughs> 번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일 번 악어 탈주, 음, 탈출자.
악어 씨발 탈출했어 악어. 야,
자, 이 번 군부대 동맥경화자.
한국도 고추대는
자, 여기 이제 삼 번 비리 살짝 있었던 곳이었죠.
어? 어 이거 어두운 일면을 찾고 말았으니 아, 알아 없고 이름 잘했다.
그 다음에 사 번 그 워해머 해머충.
잘 봤습니다.
오 번 에이스좌.
훌륭하네요 진짜.
어, 이름값 제대로 했죠.
아, 에이스. 이름값 제대로.
자, 기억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오 번입니다. <laughs> 아, 근데 의외로 악어 탈주좌가 삼 퍼센트나 점유율을. 삼 번좌도 잘했지. 테마파크좌 잘했죠. 아, 근데 이 사람도 솔직히 내가 볼 땐 정말 우승할 가능성이 높았는데 괴물들이 너무 많았어. 아니, 참가자 열한 명 중에서 괴물이 절반 이상이니까 이게. 네, 끝났습니다. 팔십삼 퍼센트의 지지율. 자, 그 다음에 자, 육 번.
자, 이제 대망의 돔.
육 번 좌도 기억하실 거예요.
와, 이거 개쩐다. 이거 어떻게 했냐.
돔좌. 아, 근데 이 사람도 진짜 대단했는데.
와, 이거 이렇게 박은 거야 돔을? 와, 이거 어떻게 했어?
내가 볼 땐 이 사람도 우승 각이 거의 확실시 됐었는데 괴수들이 그만.
<laughs> 신기하다 진짜. 돔이라는 건축물 자체가 있는 게 아니잖아.
칠 번 풍경좌. 어, 풍경은 굉장히 좋았으나, 자, 팔 번 무난좌.
수가 가장 많았던 것 같은데?
즐기는 좌.
아, 올해 개장이 나서 그래?
어, 즐기좌. 어, 좋아요.
아, 미친 거 아니야?
구 번 이제 쓰레기 <laughs> 쓰레기좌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제 그 대칭, 대칭충 기억하시죠?
관객보다 사람들이 더 많아. 뭐야? 결벽증이야? 말
아니요, 웃음은 정말, 어, 웃음 보장은 최고였어요. 재밌었어요. 어, 그 다음에 십 번 <laughs> 인간 사육좌.
아, 설마 이거, 설마 이 새끼 육 개월 전부터 이러고 있었던 거야?
<laughs> 어, 이거 진짜 이건 좀 정말 이상했어.
아니지? 설마. 집에 가서 곤돌라 타고 집 갈라 그러는데 못 가.
이거는 진짜 전혀 다른 색다른 맛을. 어, 네, 다 기억하시죠? 자, 쟁쟁합니다. 오, 인간 사육좌 의외로, 어, 돔좌가 이게 인간 사육좌랑 이게 비빈다고? 많이 재밌었구나, 너네. 아, 재밌었어, 재밌었어. 인간 사육좌 재밌었지만 돔좌가 올라갑니다. 예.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신껏, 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건 나도 좀 고민이야. 솔직히 도움 없었으면은 삼분할좌가 상당히 우세했는데 도움이 나는 좀 약간 임팩트가 있었고, 그렇다고 삼분할좌가 또 꿀렸냐? 그건 또 절대 아니야. 구성 하나하나 다 알찼거든? 자, 이렇게 해서 이 등은 에이스님이 가져가고 삼 등은 이렇게 도움좌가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끝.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은 또 요런 컨테스트 하나 해가지고 재밌게 즐기도록 하자고요. 다들 보시느라 수고하셨고, 그리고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재미있었습니다. 아, 다들 수고들 하셨어요. 예, 재밌었습니다. 다른 분들도 너무 재밌었어요. 유튜브 올리도록 할게요. 아마 이거 그냥 이 부로 나누는 게 나을 것 같다. 삼 부까지는 안 갈 것 같고 이 부 정도로만 하면은. 그래, 저기 뭐냐, 일 등 수상 소감 한번 한마디 거들어 주시겠어요? 시간과 예산이 조금만 더 있었더라면 그러면 아마 내 컴퓨터에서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laughs> 모든 걸 훌훌 털어버리고 새로운 인생을 살기 시작한 쌤이라고 합니다. 아, 또 누가 내 엉덩이 만졌어. <laughs>
어, 어,
비티가 씨발 진짜 변태라는 뜻이구만 이게.
어.
Don't touch me, you fucking idiot.